여기 너무 잘생겼다는 이유만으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한 살인범이 있습니다. 두 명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심지어 희생자를 차로 여러 번 깔아뭉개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와 사랑에 빠졌죠. 그의 아이를 낳고 싶다는 사람들까지 줄을 섰습니다. 영화 데드풀의 주인공과 이름이 같아서 데드풀 킬러라고도 불리는 이 남자. 그의 이름은 웨이드 윌슨입니다. 대체 그의 삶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왜 이 끔찍한 악마에게 열광하게 된 걸까요? 비극의 시작, 망가진 유년기. 모든 비극에는 시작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웨이드 윌슨의 경우 그 시작은 바로 자신의 탄생 그 자체였습니다. 아버지 스티븐은 아들의 존재가 끔찍한 실수였다고 직접 증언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스티븐이 웨이드를 가졌을 때 그의 나이는 불과 열네 살, 심지어 여자친구는 열세 살이었습니다. 너무 이른 나이에 세상의 쓴맛을 알아버린 소년은 찰나의 유혹에 빠졌고 그 대가로 한 아이가 세상에 나오게 된 것이죠. 너무 어린 나이에 부모가 된 두 사람은 자기 자신 하나 건사하기도 벅찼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했죠. 결국 그들은 웨이드를 한 부부에게 입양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친부모가 무책임했다면 양부모는 더 최악이었습니다. 웨이드가 열네 살이 되던 해 그의 양아버지는 살인, 양어머니는 마약 혐의로 동시에 체포되어 감옥에 갔습니다. 하루아침에 또다시 고아가 된 웨이드는 그때부터 잘생긴 얼굴이 밥 먹여준다는 말을 몸소 증명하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열여섯 살 때부터 여러 여자친구의 집을 전전하며 살았는데 집세나 공과금은커녕 오히려 그들에게 용돈까지 받았었습니다. 깨어난 범죄 본능, 두 번의 살인. 여자친구들은 진심으로 웨이드를 사랑했지만 그는 그 마음을 폭력으로 갚았습니다. 리사라는 이름의 부유한 여자친구는 웨이드를 만난 지 이 주 만에 차를 선물해줬습니다. 하지만 웨이드가 친구 집에서 마약을 하자고 했을 때 거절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는 그녀를 차 안으로 끌고 가 이가 두 개나 부러질 정도로 폭행을 했습니다. 다행히 주변 사람들의 신고로 더 큰 비극은 막을 수 있었죠. 이 사건으로 삼 개월 반의 징역형을 살게 된 웨이드. 이때부터 그의 내면에 잠들어 있던 범죄의 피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수많은 여성들을 만나며 문란한 생활을 이어가다 결국엔 친아버지 스티븐에게 연락해 집 한 채를 얻어냅니다. 하지만 단조로운 삶의 싫증을 느낀 그는 곧 새로운 자극을 찾아 나섭니다. 어느 날 단골바에서 그는 크리스틴 멜튼이라는 웨이트리스를 만납니다. 잘생기고 유머러스한 웨이드의 모습에 그녀는 순식간에 사랑에 빠졌죠. 운명의 상대라고 믿었지만 사실 그는 목숨을 앗아갈 악마였습니다. 그날 밤 멜튼은 웨이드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목이 졸려 살해당하고 맙니다. 웨이드는 시신을 여행 가방에 넣어 처리하려고 했지만 차 트렁크가 더러워지는 게 싫다는 이유로 시신을 내버려 둔 채 그녀의 차를 몰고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오전 열 시, 거리를 어슬렁거리던 웨이드는 새로운 목표물을 발견합니다. 바로 다이앤이었죠. 길을 묻는 척하는 그의 쾌활한 모습에 다이앤은 아무런 의심 없이 차에 올라탔고 그대로 두 번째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웨이드는 그녀 역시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시신을 묻기 위해 차를 교외로 몰았습니다. 그런데 차에서 시신을 끌어내리던 순간 다이앤이 아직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당황했겠지만 웨이드는 오히려 눈빛이 흥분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다시 차에 올라타 무려 스무 번이나 반복해서 그녀를 차로 깔아뭉갰습니다. 그렇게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된 시신을 들판에 버렸고 사 일 뒤에야 발견되었습니다. 악마의 재판과 아이러니한 인기. 이 끔찍한 악마의 범죄는 어떻게 세상에 드러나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그를 신고한 것은 그의 친아버지 스티븐이었습니다. 웨이드는 두 건의 살인을 저지른 후 후회나 죄책감을 털어놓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자신의 잔인한 범죄 과정을 자랑하고 싶어서 아버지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는 다이앤의 시신을 차로 반복해서 뭉갠 사실까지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며 일말의 후회도 없이 오히려 즐거워했습니다. 깊은 고민 끝에 스티븐은 정의의 편에 서기로 결심하고 아들을 직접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이 그의 집에 들이닥쳤을 때 웨이드는 태연하게 팝콘을 먹으며 드라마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웨이드는 마침내 수감되었습니다. 하지만 감옥은 그에게 교화의 장소가 아닌 심화학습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시월 깜빵 창살을 뜯어내고 탈옥을 시도했지만 옆방 수감자의 신고로 실패하기도 했죠.
오 년의 수감 생활 끝에 이천이십사 년 그는 마침내 법정에 섰습니다. 이제 그는 어설픈 범죄자가 아닌 인간성을 완전히 상실한 연쇄 살인마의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변호사는 얼굴의 문신이 배심원들에게 나쁜 인상을 줄 것을 우려해 컨실러로 가려달라고 요청했지만 웨이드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범행 동기를 묻는 질문에는 그냥 즉흥적이었다, 재미있지 않냐 라며 가볍게 대답했고 재판 내내 미소를 띠거나 도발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두 건의 일 급 살인과 여러 범죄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끔찍한 악행에 대한 당연한 대가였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재판 과정이 세상에 알려지자 사람들은 그의 잔혹한 범죄가 아닌 그의 외모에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그의 사진으로 도배되었고 그를 옹호하며 아이를 낳고 싶다는 황당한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심지어 그의 감형을 요구하는 청원까지 등장했죠. 우리는 이 기이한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것은 단순히 잘생긴 외모에 대한 맹목적인 찬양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끔찍한 범죄의 본질과 피해자의 고통은 쉽게 잊혀지고 자극적이고 표면적인 이미지에만 열광하는 세태. 인간의 내면과 행동이 아닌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위험한 시선이 바로 이 악마를 아이돌로 만든 것입니다. 웨이드 윌슨 사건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그리고 무엇을 보아야만 하는가? 이 이야기가 단순한 가십으로 소비되지 않고 우리 사회의 비뚤어진 모습을 되돌아보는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정의와 인간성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